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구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는 우리가 오성첨단소재 해리스와 관련된 이 해리스 관련주인데요. 어, 대마 합법화 이 관련 이런 관련주고요. 어, 지금 어제 오후에는 해리스가 트럼프를 추월해서 조금, 어, 여론조사에서 우세했는데, 이 트럼프가 다시 또 어젯밤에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오차범위 내에서 또 우세한 이런 상황입니다. 어, 국내 증시에서 지금 해리스하고 트럼프와 관련된 해리스 트레이드 또 트럼프 트레이드 현상이 굉장히 본격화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정치 관련주 빼고 또 미국의 정치 관련주들 모두, 어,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해리스 내지는 지금 트럼프 관련주에서 우리가 대응할 종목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후보 사퇴 발표 이틀 만에 이 해리스가, 카멀라 해리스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어, 이런 그 서로 간의 여론조사에서, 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에서 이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어, 이 피임약 관련 그리고 또 대마 관련은 해리, 해리스가 우세하고요. 트럼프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어, 우크라이나 종전 재건과 관련된 관련주들, 또 두 사람 모두 방산과 관련된 관련주들은, 어, 공통으로 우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여기 파란 불을 보셔서 알겠지만요, 나스닥이, 어, 지금 미국의 기술주 빅테크가 완전히 하락을 하면서 실적이 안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가장 큰 급락이 지금 나왔는데요. 완전히, 어, 뭐 망한 것 같이 파란불입니다. 어, 해외 증시, 뉴욕 증시의 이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요. 시작부터 그냥 내리꽂았고 나스닥은 삼 퍼센트대까지 완전히 하락을 하면서 이 모습이 하락해 질려 있습니다. 어, 구글의 이 분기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어, 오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한 상황이고요. 또 엔비디아 반도체도 육 점 팔 퍼센트 급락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도, 어, 엄청 내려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 목요일 오늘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엔비디아, 뭐 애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시장 상황이 엄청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제까지는 삼 일 동안 원달러 환율이 좀 안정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천삼백칠십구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상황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많은 대비가 필요한데요. 일단은 M, 이 해리스 관련 오성 첨단 소재하고 화일약품, 어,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리스 관련주입니다. 두 종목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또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삼부토건 내지는 에스와이 이 두 종목이, 어, 지금 현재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어, 아, 어제는 현대 에버다임하고요. 현대 에버다임이 시위에서 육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삼부토건도 삼 점 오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어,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종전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모두 트럼프 관련주입니다. 우세하고 오늘 아침에도 트럼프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해리스를 조금 앞선 여론조사가 나오면서 트럼프가 조금 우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언제든지 지금 해리스하고 트럼프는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급, 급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테슬라도 어젯밤에 뭐 십이 퍼센트대까지 실적이 엄청 부진하면서 크게 하락을 했고요. 시총이 그래서, 어, 백 조 이상, 어, 증발을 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전부 테슬라도 그렇고 또 구글도 그렇고요. 엔비디아도 그렇고 급락이 나오면서 완전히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지금 미국 원유 재고가, 어, 예상보다 크게 감소되면서, 어, 또 더블유티아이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칠십칠 달러까지 그동안 많이 떨어졌다가요. 다시 조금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전체적으로는 시장 경기가, 어, 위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젯밤에 비가 좀 소강 상태였는데요. 지금도 대체로 흐리면서 아침부터 푹푹 찌는, 어, 완전히 이십칠 도의, 어, 중복입니다. 오늘, 어, 초복을 지나서 중복 찜통더위가 오늘 예상이 되는데요. 굉장히 건강에 유의해야 될 것 같고 또 내일 모레부터, 어, 파리 올림픽이 개막이 되는데, 어, 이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어, 수영하고 펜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 선수단들이 좋은 성적을 냈으면 하는 이런 바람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뉴욕 시장의 이런 얼어붙은 급락 때문에 우리 시장 상황도 상당히 좋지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어, 해리스 그리고, 어, 또 트럼프 관련주들에서, 어, 오늘 또 해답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코인 관련주가 어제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에스엔 같은 종목들, 갤럭시아 또, 어, 머니트리 같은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올라왔는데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해리스가, 어, 또 참여했다, 뭐 참여를 검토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에스티오 코인 관련주들, 어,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어, 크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해리스 관련주로는 마리화나 관련주가 부각이 되고 있고, 또 메디케어, 피임약 관련 뭐 이런 관련주들, 어, 계속해서 관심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의 또, 어, 재선이 된다 그러면 동맹국들 방위비 증대와 관련돼서 방위비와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 나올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한화 시스템과 같은 이런 방산주가 또 크게 부각이 되면서, 어, 방산 관련 이런 관련주들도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는요, 오늘 엔비디아 급락과 맞물려 가지고 삼성전자가 며칠째 이렇게 뚝 떨어지고 있는데요. 아마 오늘 급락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 테스트 이런 또 엔비디아 테스트와 관련된 에이치비엠 관련 이런 테스트 통과 소식 때문에 조금 호재가 있었는데 이 호재마저 지금 시장 상황 때문에 완전히 하락으로, 어, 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티몬하고 또 위메프 같은 경우에 정산 지연 사태 때문에 예스이십사 같은 이런 종목들이 갑자기 또 반사이익으로 크게 올라왔는데요. 어, 정산 지연 사태, 어, 큐텐 반사이익 관련주들 찾아보면 동방이라든가 또 예스이십사 같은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에서, 어, 티몬과 또 위메프의 정산 지연 사태의 반사이익주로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화장품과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좀 봐주시고요. 이런 움직임들이, 어, 또 움직일 만한 오늘 뉴스 테마 호재인데, 오늘은, 어, 뉴욕 증시의 급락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얼어붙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덟 시 사십 분 전으로 우리가, 어, 크게 수급이 있지 않으면, 어, 조금 조심스럽게 오늘 접근을 해야 될 아주, 어, 리스크가 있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또 여러분들하고 성공투자 기운을 드리면서, 어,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면서 목요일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